자, 다음 봅시다. 자, <clears throat> 나는 자, 424번인데, 자, 지금 밑이 2인 로그 함수가 지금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수식의 값을 물어봐. 자, 근데 밑이 2분의 1이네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자, y는 로그 2의 x는 y는 2의 x제곱과 역함수 관계지. 그럼 나는 이 녀석을 다루는 데 있어서 밑이 2분의 1인 것보다는 밑을 2로 지정해서 밑을 2로 고쳐서 접근을 하는 쪽이 좋아 보이고요. 그럼 나는 얘가 2의 b승 나누기 2의 a승이니까 2의 b승과 2의 a승을 찾으면 되겠네. 자, 근데 2의 b승을요, 내가 k라고 하면요. 네, 로그 함수로 고치면 되잖아요. 그죠? 얘가 b, k를 지나는 거니까 로그 입장에서 로그 2에 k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b가 되는 거지. 그럼 나는 요 놈의 y좌표 중에 b가 되는 점 찾으면 되는데, 자, 지금 여기서 나머지는 그림 좀 키워서 봅시다. 그래서 보시면, 자, <clears throat> 얘가 y는 x고 이 점 x좌표가 b니까 이거 y좌표가 b겠죠. 그러면 k는 뭐겠어요? K는 c죠. 자, 같은 방법으로 또 가시면 되죠. 그러면 2의 a승은 2의 a승을 자, 이번에 뭐 l이라고 놓자. L이라고 놓으면은 이 지수함수가 a, l을 지나니까 로그 2의 l이 a가 되는 거죠. 그럼 다시 여기서 y좌표가 a가 되는 점 찾으면 되잖아. 그지? 여기가 a니까 l은 b가 되겠죠. 그쵸? 자, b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가 자, c 나누기 b죠. 자, b분의 c가 되겠지. 네. 그래서 문제 없을 것 같고, 그 다음 봅시다.